조경수 털이묘 에메랄드 그린, 골드스마그라, 문그로우, 블루애로우, 블루엔젤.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조경수 털이묘 택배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조경수 털이묘 택배 발송해드립니다. 100주 단위로만 구매 가능합니다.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주당 가격 에메랄드 그린 1000원, 골드스마그라 1600원, 문그로우 1600원, 블루애로우 1600원, 블루엔젤 2200원, 택배비 6000원입니다. 조경수 털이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